첫 번째로 국내 협력사들과 이루어낸 100% 국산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해외 OEM사들은 필요한 시점에 기본은 일주일, 한 달 내에도 인력을 파견하기 힘든 구조인데, 저희는 고객이 원하는 어떤 시점에 지원을 할 수 있는 모든 인력들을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지난 50년 동안 터보 머신러리를 생산하면서 생산에 대한 기술력은 이미 쌓아왔다고 자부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에 대한 능력을 100% 자립화하면서 OEM사로 가스터빈을 직접 생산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합쳐져서 시너지 효과를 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10년이라는 짧은 기간 내에 가스터빈을 생산해서 현장에서 아무 문제 없이 가스터빈을 돌릴 수 있었던 원동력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기술력을 가지고 생산하는 이제 가스터빈이죠. 그걸 OEM 산업이라 그러고, 두 번째는 뭐냐면 non OEM 사업인데, 타 가스터빈 메이커들이 만들어 놓은 이제 가스터빈을 저희가 새로 디자인하고 저희만의 제품을 만드는 거죠. 국내에서 운영되고 있는 130여 기 이상의 가스터빈이 모두 외산 터빈이에요. 가스터빈을 운영하거나 이제 메인터넌스를 할 때 모든 것들을 이제 OEM사들한테 종속될 수밖에 없고요. 해외로 유출되는 이제 국가적으로 보면은 되게 손실적인 거죠. 2022년도에 남부발전과 F클래스 이상 가스터빈 2호기에 대한 로타 수명 연장을 국내 최초로 수주를 했고요. 다음 결과는 가스터빈의 이제 고무품 부분인데, 한국 남부발전과 한국 서부발전, 그다음에 저희 가스터빈 같이 개발하는 협력사들과 함께 개발을 했고요. 남부발전이 보유하고 있는 부산발전본부에서 실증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안동복합 2호기의 동일 모델 380메가와트급을 한 번 더 저희가 공급할 수 있게 되면서 저희 기술력을 한 번 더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확보했기 때문에 저희 회사 자체적으로는 좋은 거고요. 안동복합을 시작해서 최종 낙찰자로 선정되기까지 4개월이 채 안 걸렸어요. 이건 정말 기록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희가 남부발전과 두산이 정말 원팀처럼 움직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남부발전이 안동복합 2호기를 하면서 정말 의지치를 갖고 모든 인적 자원을 이 프로젝트에 투입하시면서 계약까지 끌고 갔던 거는 정말 국산화에 대한 의지치를 보여주셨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궁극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국내에서 쌓은 기술력으로 국내 협력사, 그 다음에 관계 있는 요 산학연들과 같이 해외 진출하는 게 궁극적인 목표고요. 해외 시장에 한 호기, 두 호기 이상 수주를 하게 되면은 그 지위가 이제 바뀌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저희가 2017년부터 미국 시장에 진출하기 위해서 가스터빈 재생정비 업체를 인수를 했어요. 두산 터보 머시너리 서비스에 가지고 있는 그 세일즈 파워와 마케팅 파워를 활용해서 저희 가스터빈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계획이고요. 향후에는 미국 시장에 진출할 때 거점 기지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담당자로서 부러운 건 뭐냐면, 이런 말을 해도 될지는 모르겠는데, 원자력을 보면은 팀 코리아로 정부부터 시작해서 뭐 산학연이 협동해서 해외 세일즈를 하고 계시잖아요. 물론 여러 가지 상황들이 다른 건 알지만 가스터빈도 그렇게 좀 진정한 팀 코리아로 초기 developing 단계부터 나중에 수주까지 같이 움직일 수 있으면 수주의 확률을 좀 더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바라봅니다.